<laughs> 모래사장에서 이 체인 레깅스 이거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 왜냐, 숲에 미친놈들이 많거든. 소이탄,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템 잘 나온 쇼이치. 근데 얘는 잘 안 만나. 블러드윙이 앵간히 붙지 않으면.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소이탄이랑 이
chemicals hold tight.
스증하트랑 그리고 파상검 하나 들고 오는 쇼, 애들이 제일 위험해. 그리고 이제 고주 솔직히 3명이어도 템 먹을만함. 레이더 뜨잖아요. 레이더 보고 그냥 없는데 뛰어가서 템 다 먹으면 돼요. 2명? 2명까지는 인정. 2명, 3명 이상부터는 그냥 3명 이상부터는 다른 루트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루트 2개 쓰거든요. 글러브 할 때. 가정수는 안 쓰고 이 블러드 윙이랑 이 루트도 나름 괜찮아요. 경묘성황, Divine Feast거든요. 이거 쓰시면 됩니다. 고주 많으면 저 Divine Feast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 루트의 가장 중요한 점, 항구에서 템을 다 먹었을 때 거기서부터 무조건 <clears throat> 템 빌드업 시작해야 돼. 전자부품 뜨면 OPS, 그리고 항구에서부터 시작하는 Divine Feast 빌드업. 이게 굉장히 쉬워요. Divine Feast 빌드업이 별로 어렵지 않음. Divine이 보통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항구에서 보스 하나 더 주워간 다음에 성당 들어가서 십자가 먹고 이런 식으로 가서 동물 잡은 다음에 묘지로 들어가서 화약이랑 철광석 먹고 병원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병원에서 보통 2일차 낮이 시작되거든요. 거기서 늑대 먹으면 돼. 아니, 2일차 낮이 아니라 이 묘지 들어갈 때 2일차 낮이 시작이 돼. 묘지에서 늑대 드시면 되고, 병원에서 병원 드시면 되고. Divine을 올려야 되는 이유 1. Divine을 올려야 되는 이유가 제일 중요한 게 무빙이 존나 약해요, 그냥. 그리고 Divine이 존나 세요. 그리고 이 루트 쓰면 무속이 좀 딸릴 수도 있단 말이지. 좀 말리면? 그게 좀 방지가 돼요.
맞아요. 호텔 가면 강철 굴러다니는 것도 좋아. 저 호텔로도 많이 가요. 그래서 말리면. 이렇게 가셔도 되고 호텔로 가셔서 이쪽으로 도셔도 돼요. 양궁장 학교 쪽. 만약에 OPS, 전자부품이 떴다? 그럼 호텔로 가셔가지고 학교에서 OPS build up 하시고 양궁장에서 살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묶어서. 글러브는 사실 이 템 이해도가 가장 중요해. 끼워 맞추는 식의 운영을 해야 돼요. 쌍절은 이 뭐라 해야 될까? 빌드업이 약간 정해져 있잖아요. 글러브는 그냥 게임을 많이 해봤어야 돼. 이 글러브를. 루트 반복 학습이 중요해요. 그거는 이제 상황 보고 하는 겁니다. 보통 저는 이 정할 때 항구에서 파밍 끝나고 성당 들어가면 2일차 나 시작이라 레이더 뜨거든요? 사람 없는 쪽으로 가요. 왜냐? 브링은 초반에 약해서 사람 만나면 곤욕이라 레이더 보고 사람 없는 쪽으로 뚫습니다. 레이더가 참 좋아. 그래서. 쇼이치 만나는 건 이제 제가 하나하나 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길이 있다면 가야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사에서 일단 쇠사슬을 하나 더 주어야 돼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쇠사슬 하나 더 주는 게. 이 포인트. 블링 황제 한번 찍겠습니다. 이 모사에 쇠사슬 하나 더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망치가 안 뜨면은 좆됐어요.
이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
이 망치를 2개 정도만 먹고 가도 되는데 이렇게 가끔 운이 없을 때 안 뜨거든요? 굳이 3개까지 먹을 필요 없어. 2개 정도. 그리고 만약에 하나를 못 먹었다 그러면은 루비를 2개 만들면 안 되고 하나 아껴야 됩니다.
쫄깃하게 한잔하기 좋은 곳이네.
2개만 먹고 하나는 루비로 만들고 하나 아끼고.
적당히 이걸로 하자. 꿀이라도 있으면 술을 만들 텐데.
네, 호주 하면서 내리면 안 하는 게 맞죠. 이렇게 템이 많을 때는 망치를 하나 못 먹으면 말리거든요. 일단 여기서 돌을 하나 캐가셔야 돼요.
동글동글한 게 잘 뚫리네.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좋거든요. 사람들하고 안 겹치려면.
이런 건 지나칠 수가 없다니까.
돌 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만들까 말까?
만든 다음에 보통 숲에서 이제 콜라를 하나 만들어 가요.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고지에서 위스키 고기 나오기 때문에
뭐가 들었지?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이렇게 하나 주우면 이렇게 콜라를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콜라 하나 만들고 칼질을 주면 이게 여기 체인 레깅스가 나오거든요.
적당히 이걸로 하자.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있으면은 잘 안 죽어요.
검 같은 게 나 밟고 가는 건 아니겠지.
여기서 폐사를 안 당함. 쇠사슬을 하나 무조건 주워가야 돼요. 저 이것 때문에 숲에서 많이 살거든요.
이렇게 딱 가준 다음에 보통 이 시간대쯤 한 3, 40초 남았을 때 고주 입성하면 됩니다.
느긋하게 한잔하기 좋은 곳이네.
그러니까 시간을 좀 잘 보고 간을 좀 잘 본 다음에 게임을 해야 돼요.
<laughs> 쓸만하지 않을까?
와, 이거 드디어 클릭된다. 블링 이게 뭐라 해야 되냐면 왕기 캐릭이라 초반에 싸움 이게 약간 피하는 식으로 해서 잘 해야 되거든요.
이런 건 지킬 수가 없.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왕기 캐릭 초반에 확실히 약하고, 이 답답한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해. 여기서 이거 하나가 나오면 위스키 폭이 나오죠. 효자 지금 무려 5개나 뽑을 수 있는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초코파이도 하나 가져가 줍시다. 항구에서 만들 수 있으니까. 보통 이 밤이 시작할 때 항구에 들어가야 돼요.
어쩌면 비싼 술을 맛볼 수 있을지도.
안 그러면은 항구에 센 애들 많이 몰려오거든요. 그러니까 늦었다 싶으시면 여기 그냥 고주곰 두 마리 잡고 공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
항구에 센 애들이 많이 와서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요. 늦었을 때.
바다를 보니까 또 한 잔 하고 싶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덤비지 말라니까.
그리고 이제 이 블러드 윙 루트의 포인트, 항구 파밍을 다 마쳤을 때부터 Divine Feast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
근데 이 보통 리다가 제일 세거든요, 항구에서. 빨리 왔다고 가정할 때.
<laughs>
옛날부터 이 블링 리다는 이 루트, 이것도 이겨요, 리다가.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근데 지금 못 이길 것 같은데? 이러면 못 이겨요. 3코 떴을 때는 이기기 힘들어요. 저거 이기기 좀 힘들고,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저 그 Divine Feast 리다 있건 저거 좀 이기기 힘든 포 차이 나가지고
뭐가 됐지? 새삼스럽게 바뀌건 여기건 똑같아.
저거 안 싸우겠습니다. 여기서부터 Divine 준비를 하는 거죠. 이게 Divine 준비가 어려우신 분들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이 개빡 이렇게 Divine 찍고 그냥 가이드 누르고 하시면 돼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성묘병 하면 나오는데 아니면은 호텔 가가지고 호텔 양궁장 골목길에서 하던가 동물 나온 타이밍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늑대 나온 타이밍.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Divine을 뽑았죠? 이거 전자부품 뜨면은 이거는 OPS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돼요. 전자부품 이거
술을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OPS 딱 뽑고 Divine까지 뽑으면 이제 <clears throat> 보시면 레벨 잡 되게 잘 됐죠. 보통 한 위클라인까지 14레벨이면 가요.
공 쓰겠죠?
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되게 세요 이게.
성가시네.
어떡하죠 이거 둘 다 센데? 아, 이거 지금 좆됐거든요?
다들 열심히네.
한번 딜교 박아놓고, 이게 무스가 빠르니까 딜교만 박아도 편하거든요?
수도 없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귀찮지만 움직여야지. 으야야야야야!
여기서 침묵 쓴 다음에 우선이가 좀 빼주, 과열핑이가 좀 빼줄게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과열 좀 빼주고 다시 들어가서 지금 잡으면 돼요. 침묵 쓰고 스킬 카운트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치.
아니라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러브는 치고 빠지기가 중요합니다.
승리자를 위한 수락.